오늘은 6월 6일 일요일입니다.
전기로 열과 빛, 동력을 만들기 때문에 생활의 대부분은 전기가 있어서 가능해요. 밤이나 어두운 곳에서도 빛이 있어 우리가 활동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오늘은 전등이 있음에 감사하려고 해요. 오래전에 아주 깜깜하고 빛 하나 없는 산속을 걸어본 적이 있는데요. 눈을 뜨고 있는데도 칠흑이어서 눈이 있는지 의심할 정도였어요. 그리고 괜히 두려운 감정도 생기고요. 빛이 없는 우주는 이런 기분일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태양의 그늘이 진 지구에 빛이 반짝이는 모습이 인상 깊은데요. 크게 대비되는 부분으로 한국과 북한의 밤이 있어요. 빛과 어둠이 확연하게 나누어져 있죠. 전등이 있어서 늦은 밤에도 활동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얼마 전에 두꺼비 집이 내려와서 정전으로 가장 불편했던 것은 앞을 볼 수 없다는 점인데요. 요즘은 1인 1 스마트폰이라 전등 하나씩은 있어서 감사하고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밝은 밤을 맞이하는 하루 되세요.